최근 인터넷 공간에 가상화폐 투자자들에게 손실 대신 메워주겠다 이렇게 제안하는 글이 등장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이런 글 주의하셔야겠습니다. 전혜정 기자입니다.
자고 일어나서 확인을 하니까 제 그 투자했던 돈이 다 없어지니까.
황당하죠. 되게 황당하고 뭔가 순식간에 이러니까 실감이 안 나는 거예요.
최근 인터넷 커뮤니티에는 가상화폐 투자로 손해를 본 이들에게 자신의 돈을 나눠주겠다는 이른바 구제글이 등장했습니다. 개처럼 짖는 사람에게 백만 원씩 주겠다거나 선착순 네 명에게 돈을 나눠주겠다는 식입니다. 많은 사람이 자신의 계좌번호와 메신저 아이디와 같은 개인정보를 댓글로 올렸지만 실제 돈을 받은 사람은 찾기 힘듭니다.
반신반의를 한 건데 좋을 것 같진 않아요. <laughs> 제 생각.
취재진이 구제글 작성자에게 가상화폐 투자로 학원비를 날렸다고 연락하자 학원을 안 다니면 된다는 조롱만 돌아왔습니다. 손해 구제는 고사하고 신종 사기에 노출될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옵니다. 채널에이 뉴스 전혜정입니다. 등장했습니다. 개처럼 짖는 사람에게 백만 원씩 주겠다거나 선착순 네 명에게 돈을 나눠주겠다는 식입니다. 많은 사람이 자신의 계좌
자고 일어나서 확인을 하니까 제 그 투자했던 돈이 다 없어지니까.
황당하죠. 되게 황당하고 뭔가
번호와 메신저 아이디와 같은 개인정보를 댓글로 올렸지만 실제 돈을 받은 사람은 찾기 힘듭니다.
반신반의를 한 건데 좋을 것 같진 않아요. <laughs> 제 생각.
최근 인터넷 공간에 가상화폐 투자자들에게 손실 대신 메워주겠다 이렇게 제안하는 글이 등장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이런 글 주의하셔야겠습니다. 전혜정 기자입니다.
순식간에 이러니까 실감이 안 나는 거예요.
최근 인터넷 커뮤니티에는 가상화폐 투자로 손해를 본 이들에게 자신의 돈을 나눠주겠다는 이른바 구제글이 등.